플레이어언노운즈 배틀그라운드. 원래 에란겔 하려고 했는데 에란겔 지금 보시다시피 2분 기다려야 돼요. 2분. 근데 이러면 8분 기다려야 되네? 뭐지? 로비 재시작. 뭐지? 왜 8분이지? 이젠 안 뜨네요. 일단 8분 42초. 근데 한번 해봅시다. 왜냐면 아니다, 그냥 그러면은 사녹 할게요. 사녹하면 딱, 사녹 하죠. 그냥 뭐 사녹도 할만하니까 사녹으로 합시다. 맞다, emote 설정합시다. Emote 감정 표현은 어디 있지? 여기 있겠다. 감정 표현이 여기 있네요. F4. 근데 몇 개 없다. 이것만 있으면 되겠다. 행복하기. 살짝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니까 사람이 안 올 만한 데서 갑시다. 이쪽으로 갑시다. 여기 아무도 없죠? 아무도 없겠죠? 설마 누가 저런 데를 와? 저런 데 나만 가는 곳입니다. 아무도 안 와요, 저런 데. 진짜로. 그런데 아무도 안 오니까 빨리 갑시다. 아무도 안 오는데 혹시 모르니까 아무도 안 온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가 누가 오기 딱 좋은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혼자 하는 것도 재밌는데 사녹이랑 비켄디랑 뭐 다 섬이 없어가지고 3메타를 못하는 게 참 아쉬워요.
혼자 가야 돼.
여기 먹고 저쪽으로 갑시다. 바로. 안전하게 해야 되니까. 경찰조끼 수직선 경찰조끼 2레벨. 여기 아무것도 없고 총만 나오면 돼요. 총만 나오면 AKM 7탄 7탄 2레벨 배낭, 1레벨 배낭, 홀로그램 조준기 2레벨 배낭으로 교체해주고 쪽 넘어갑시다. 이제. 아, 여기 또 있네? 뭐 여기도 뜨네? 몰랐다. 붕대. 무슨 이건 쓸 줄 모르는데, 쓸 줄 몰라도 7탄 총 두 개나 들고 다니는 것보다 낫겠죠? 그러니까 가져갑시다. 또 죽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죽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 게임 일단 생존하고 파밍하는 게임이니까 1등을 하는 게임이 아니에요. 1등은 어차피 다른 사람이 하게 돼 있어요. 1등은 어차피 다른 사람이 하게 돼 있으니까 우리는 생존해서 최대한 높은 순위에 올라가는 걸 목표하고 게임을 해야 됩니다. 5탄 구명조끼 3레벨 바로 네, 5탄, 소염기는 AKM 달아주고요. 2배율 스코프, 그다음에 붕대, 보정기, 낫, 붕대. Tommy gun 나왔으니까 토미 건으로 바꿔줍시다. 이거. 네, 토미 건으로 바꿔줍시다. 탄 버리고, 탄 버리고, 대용탄창 끼워주고, 수직손잡이 끼워주고, 15탄, 45탄, 45탄. 그 다음에 대용량 드로우 탄창, 그 다음에 9mm, 9mm, 이제 하나는 권총이었죠. Tommy gun 좋아요. 왜냐면 대용 탄창 끼면 50발을 쏠 수 있어가지고 좋아요. 그 다음에 red dot sight 45탄, 45탄, 45탄. 그리고 두 개는 좀 그렇죠. 하나는 AR 들고 있으면 좋을 겁니다. 붕대하고 탄 챙겨주고, 7탄, 7탄, 그 다음에 현빈, 탄 필요 없고, 수직손잡이도 필요 없고, 연막탄 45탄, 45탄. 갑자기 조용해졌지? 레이저 사이트, 레이저 사이트, PH80로 바꿔줍시다. 이거 연발이 되는 권총이죠. 연발이 되니까 더 세요. 붕대, 더 필요가 없고. 오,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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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디야, 어디야? 사람, 죽어라. 오케이, 사망했습니다. 바로 뒤에 있었는데 아무 못 봤죠? 로비로 나가기. 바로 시작합시다. 좀 안타깝게 죽었네요. 이거 제대로 쐈으면 1kill 할 수 있었는데. 한번 정도 죽을 수도 있죠. 이게, 미션 봅시다, 미션. 오늘 미션 저격소총으로 2kill 하기 이건 못할 것 같고, 에너지 드링크 7회 마시기 이건 가능할 것 같네요. 그 다음 저격소총으로 300m 이상 거리에서 2kill 이거 못해요. 1주차. 이거 합시다. 레드 존 생성 뜨면 그곳으로 차를 몰고 가서 자, 이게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쉬워 보이지도 않네요. 그러면 일단 오늘은 이거 에너지 드링크 7회 마시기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저게 제일 쉬워 보이니까 저걸 깨집시다.
이렇게 가니까 여기로 갑시다. 동굴 가고 싶었는데 여기 뒤졌죠? 그러니까 저기로 갑시다. 안전하게 가야 돼요. 동굴은 그래도 안전한 편이긴 한데 사람 많이 오는 곳 중에서는 안전하긴 한데 그래도 위험한 편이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사람이 많은 데는 무조건 죽더라. 보여? 많은 데 가면 맨날 죽어. 한 번도 많은 데 가서 죽은 적이 없죠. 뒤에 경쟁자가 한 명 있죠. 하지만 저 사람은 경쟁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쪽으로 갈 거니까. 그쵸? 경쟁을 피했죠. 아, 저기 BHAM 반? 반? 저쪽으로 가나 보네. 소염기. 그쵸? 맞다고 칩시다. 소염기 SMG. 마이크로지 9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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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배율 소염기 SMG 장착해주고, QBZ 5mm, 5mm 소염기 2배율 스코프, 진통제도 챙겨주고 싶은데 장전 하나 챙길 수가 있어요. 칸이 생겨서. 진통제. 아, 빨리 붕대가 아니고 가방을 찾아야 됩니다. 가방, 헬멧, 2레벨 헬멧, 진통제, 그 다음에 1레벨 배낭, red dot sight는 지금 필요 없거든요. 이미 2배율 스코프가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5mm, 5mm, 그 다음에 UMP9으로 바꿔줄게요. 이거. 경찰조끼 2레벨 경찰조끼. 그래서 지금 자기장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안심해야 돼요. 완전 안전하죠. 그리고 이건 프라이팬 점프맵에서는 사실상 저걸 신경 안 써도 되더라고요. 왜냐면 붕대, 에너지 드링크, 키로 탄창 이거 괜히 모아놨다가 못 먹고 죽느니 말하자마자 죽었습니다. 로비로 나가기.